또브레스 401에 김현성 씨 오셨습니다.
예. 자, 아니 여기
아니 이렇게 있으면 같은 팀이야. 더블스 401 오랜만에 모이셨는데요.
네, 완전체로는 정말 오랜만입니다.
영생 씨 어떻습니까?
저 형 많이 늘었다.
그렇죠.
능글능글이 많이 늘었어.
예. 허영생 씨가 지금 그 멋진 성대모사를 해줬어요.
예.
형준 씨 가능하시겠어요? 어떻습니까?
저희 팀 형준이는 자판기예요.
저요? 예, 예.
누르면 나옵니다. 진짜?
아 정말?
눌렀습니다. 자, 개인기.
이 가슴에 세 발, 이 가슴에 세 발, 이 두 발은 뭔지 아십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, 재판장님?
오. 자, 누구였죠? 누구였죠? 또 있어요?
아, 저 원래 하동균 선생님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자, 갑시다.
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나비야, 나비야, 나비야.
이정재 씨잖아요.
재판장님,
그냥 이렇게요. 여기 나비가 들어왔습니다, 재판장님. 나비야, 이렇게 가야지.
여기에 나비 두 마리, 세 마리 봤습니다, 재판장님.
그렇게 가. 그렇게 가.
야, 잘한다.
재판장님.
자.